안녕하세요. 오늘 생선 판매하기에 앞서 먼저 먹갈치, 풀치, 참조기, 안강망 참조기, 그리고 또 바라조기 오늘 경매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약하신 분들 좀 기다려 주시고요. 제가 내일 나오면은, 내일 모레 나오면 저희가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촬영입니다. 선도는 좋아요. 보시면 회로 드시고 조림으로 드시고 크기 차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것도 있고 또 이런 것도 있고. 대충 섞어서 5kg에 62마리, 3마리 그리고 올라갑니다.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회, 조림, 반찬 뭐 말려 드시고 젖도 담가셔도 돼요. 자, 이렇게 담아놓은 겁니다. 이게 국내산 참홍어입니다. 암치예요. 수치 아니고 8.8kg대부터 9kg, 10kg대까지 있습니다. 통째로 보내드리고요. 손질 요청하시면 각 손질은 한 마리에 10,000원 추가되고요. 회 완전히 떠갖고 보내는 것은 한 마리에 2만원 추가됩니다. 그리고 홍어 있죠. 싱싱하니까 참기름장에다 찍어서 드시면 맛있습니다. 자, 120미 참조기입니다. 딱 보시면 우시알은 24cm 좀 넘죠. 자, 뒤집었고요. 속시알 재볼까요? 23cm 넘죠. 이럽니다. 23에서 24cm라고 보시면 돼요. 15.5kg 나갑니다. 120미 참조기예요. 자연산 민어입니다. 통치요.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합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35cm 내외입니다. 소금간해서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구이나 찜으로 드시고요. 구이로 할 때는 아주 약한 불에 하셔야 돼요. 되셨으면 찜으로 드십시오. 자연산 농어입니다. 이거 지금 한 35cm 정도 돼요. 왔다 갔다 크기 차이 있고요. 소금간해서 말렸으니까 받으시면은 구이나 찜으로 드시고요. 구이로 할 때는 아주 약한 불에 하셔야 돼요. 되셨으면 찜으로 드십시오. 보시는 참조기는 안강망 바라조기입니다. 씨알이 큰 게 아니에요. 10월달에 냉동 넣고요. 15, 16, 17, 18, 19, 20cm 그러는데 20cm 넘은 것은 많지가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15, 16, 17, 18, 19 막 그래요. 씨알이 크다고 생각하고 이거 주문하시면 안 돼요. 여러 상자라서 한 상자에 뭐 18kg짜리도 있고 20kg짜리도 있습니다. 키로수가 많이 나간 것들은 440마리, 3, 40마리 그러고 되고, 키로수가 적게 나간 것들은 300마리 후반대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마리수가. 그리고 다라에다 물 받아갖고 한 상자 원막 넣어갖고 녹여도 되고요. 그늘에 놔두고 겉에부터 녹으니까 한 마리씩 한 마리씩 뜯어가지고 손질해갖고 뭐 소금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상자 판매는 안 됩니다. 이것은 한 상자씩 냉동돼서 상자째 대박스로 나갑니다. 젓갈 담으시거나 뭐 조림, 구이, 반찬 하십시오. 냉동 갑오징어입니다. 5kg에 12마리에서 16마리이고요. 또 5kg에 17마리에서 20마리 사이고요. 그 다음에 24마리 내외입니다. 통째로 삶아 드실 때는 수도에 대고 겉에 좀 닦고 손가락 안에 넣어갖고 한번 싹 대충 훑어갖고 닦고 나서 물이 끓으면 불 줄여가지고 약불로 15분 정도 더 삶아야지 먹물하고 내장이 익습니다. 그래야 비린내가 안 나요. 특대 먹갈치인데요. 금요일날 판매하고 바로 냉동 넣었어요. 그리고 오미 3.4kg, 그리고 3.3kg, 이것도 3.3kg고요. 머리는 잘라서 버리지 마시고 드세요. 조림으로. 40미 병어입니다. 냉동이에요. 사이즈가 커요. 보시면 이렇게 27cm 왔다 갔다 합니다. 25cm는 기본적으로 넘고요. 14.2kg 나갑니다. 천어 대낙지입니다. 보시면 2kg에서 2.1kg, 5마리에서 7마리 올라갑니다. 10월 말일날 냉동 넣었어요. 데침이나 초미침, 낙지볶음으로 해서 드십시오. 다음은 쫄복어입니다. 복어 중에서도 독이 가장 많다는데, 뭐 손질할 때는 내장 빼불고 머리 잘라불고 반 갈라가지고 칼집 내갖고 물속에 담가놨다가 20, 30분에 한 번씩 반나절 정도 갈아주면 돼요. 그러고 나서 이빠이 말려갖고 죽으로 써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손질할 줄 모르시면 주문하시면 안 돼요. 새우젓입니다. 참새우젓이고요. 제가 그 올해 7월달에 새우젓을 판매를 했었어요. 오젓을, 오젓, 그렇죠. 육젓은 아니고. 7월달에 그때가 제일 싸니까. 그리고 지금은 안 나옵니다. 그래, 큰 새우젓이. 근데 이것은 새화예요. 작은 참새우입니다. 모젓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2kg고요. 그리고 복셉이 조금씩 섞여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김장할 때 해서 넣으십시오. 그리고 내년에는 제가 7월달에 오젓도 팔고 김장할 때도 오젓을 살 수 있게끔 제가 좀 신경을 쓸게요. 멸치 액젓입니다. 이건 10kg짜리고요. 이건 5kg짜리예요. 3년 이상 숙성된 것이라 맛 좋습니다. 다음으로는 젓갈 쌈장입니다. 갈치젓이고요. 1kg, 4kg, 16kg 판매하는데 1kg는 그 그릇에 담아서 보내드리고 4kg는 봉지에 담았고 16kg는 한 깡으로 보내드립니다. 드실 때 쪽파나 깨소금 같은 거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어요. 뭐 삼겹살이나 밥 비벼 드실 때 넣어요.